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선하신 주님을 더욱 신뢰하는 믿음을 부어주시고 분명한 응답을 얻게 해 주시옵소서. 부정적인 생각이 깨지고 믿음의 생각이 세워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알게 되고 주님의 평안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 제 안에 있는 모든 의심을 거둬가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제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제 소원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제 꿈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응답되지 않은 제 기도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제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올려놓습니다. 불가능을 모르시는 주님, 제 삶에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제 생각으로는 도저히 방법이 보이지 않고 저의 능력으로는 전혀 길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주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압니다. 오늘 기도를 따라하는 동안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능력의 주님, 제 삶에는 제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 혼자서는 도저히 당해낼 수 없는 싸움이 너무 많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도 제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도 너무 많습니다. 그런 제게 기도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기도는 최후의 수단이 아니라 최선의 수단입니다. 주님이 제게 주신 가장 강한 능력이고 제 삶의 가장 큰 축복입니다. 주님께서 제 기도를 듣고 계시고 놀랍게 역사하신다고 약속해 주시니 모든 것이 무너진 상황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붙들겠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기도를 멈추지 않고 기도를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도저히 안 된다고, 누가 와도 안 된다고, 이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게 하는 것은 주님이 주신 생각이 아닙니다. 할 수 있다고, 기도가 능력이라고, 기도가 기적이라고, 기도하면 살아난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반드시 일하신다는 것을 믿고 전심으로 기도하고 끝까지 기도함으로 주님의 능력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주님, 누구를 만나든 항상 섬길 준비가 되어 있고 섬길 기회를 놓치지 않기 원합니다. 나누고 베푸는 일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깨닫고 아무도 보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보고 계심을 기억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작은 일이라도 기꺼이 먼저 섬기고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먼저 건네며 환한 미소로 기쁨을 나누게 해 주시옵소서. 마음이 답답한 이들에게 귀 기울여 주고 어려운 이들의 필요를 채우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섬김이 손해보는 일이 아니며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믿습니다. 제 모든 행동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선하신 주님께서 제 기도를 듣고 계시고 가장 완벽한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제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치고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이미 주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저의 열심을 넘어 하나님의 열심이 오늘도 제 삶에 기적을 일으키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님, 주님을 믿는 자에게 놀라운 표적이 따를 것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질병은 치료될지어다. 새로운 방언이 터질지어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지어다. 주님, 주님 안에 있는 한 어떤 것도 저를 해치지 못하고 누구도 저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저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시옵소서. 제가 발을 디딘 곳마다 주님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기도가 열리며 병든 자들이 낫게 해 주시옵소서. 부인할 수 없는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살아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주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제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